기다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빅님.
네.
빅님은 약간 쉴 때는 뭐 하고 있어요, 항상?
수호물.
저요?
네.
실제요?
예, 실제로 그냥 쉴 때.
실제요?
이건 아니고.
다른 <laughs> 게임 하죠?
하는 게임 뭐 있어요? 약간 궁금하네. 빅님 할 만한 게임. 에프피에스는 거의 안 하실 것 같고.
저요?
수호물.
알피지 게임이요?
그만님 비쌤 한 번만.
자, 어디로 깔아드려요?
여기 앞에다 한번 깔아주세요.
예. 알피지라. 왜 알피지 하니까 왜 리니지밖에 안 떠? <laughs>
리니지 안 해요?
저희 삼촌이 리니지 광이라 알피지만 하면 그거밖에 안 떠올라요.
오케이, 비충전.
에프피에스도 몇 번 하긴 하죠.
삼이일.
아, 그래요?
근데 대부분 노가다 게임이라서.
음. 아.
던파도 노가다 게임이고.
그만 거기서 비쌤 한 번만.
엠알
응?
던파 노가다 게임 맞지? <laughs>
걘 노가다가 맞아요.
에바야. <laughs>
에바예요, 걔. 걔는 에바예요.
그건 노가다 게임 맞던데.
나는 워프레임도 많이 했었어.
어?
어,
워프레임 어, 그, 그, 혹시 움브라 얻으셨어요? 움브라는 다 얻으셨어요?
저는 완전 옛날 그 엑스칼리버,
아, 설마 프라임 때?
예, 엑스칼리버 프라임 때 그 시절이라.
아, 아, 그때셨구나. 그, 솔직히 말하면 저도 그때 얻긴 얻었는데 뺏겨가지고 빡쳤죠, 한번. <laughs>
그만 여기서 비쌤 한 번만.
오케이. 아. <coughs> 원래 저도, 원래 저도 프라임 있었는데 그 프라임 뺏기고서 움브라, 움브라 얻어가지고 그때.
역시.
실험 끝.